여기 아미시 마을 무덤이라 그랬었죠. 이게 여기가 아미시 마을 무덤.
여기는 메노나이트, 여기는 아미시 무덤이고 완전히 대조적이죠.
무덤 생긴 것도요.
여기는 완전 old style이고 여기는 new style이고 교회도 저기 메노나이트 교회, 여기는 아미시 교회. <laughs> 딱 완전히 대조를 이루고 있죠. 여기가 좀 이쁜 지역이죠. <laughs>
여기가 아미시 마을에 있는 큰 식당인데요. 이 식당에 2,000명이 들어갈 수 있는 큰 식당입니다. 여기가 식당이 이제 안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시니어이기 때문에 senior discount 10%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오늘이 생일이신 분들은 무료로 하루 종일 먹을 수 있답니다. 그러면 그 driver license 보여주면 그게 생일이 확인되니까 오늘이 생일이신 분들은 무제한 하루 종일. Wow, 식당 여기서
여기가
한꺼번에 2,000명이 들어갈 수 있는 식당인데요.
Two.
Would you like a booth or a table?
아니, Table is good.
Any?
Okay.
자, 우리를 안내해 주는 분이 지금 안내해서 wow. 지금 제가 오믈렛을 오다해서 이분이 직접 오믈렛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음식도 신선하고 만들어져 있는 거는 American.
American.
Yeah.
네. His first time, that's why he's very interesting.
Yeah.
<laughs>
Any mushrooms?
Yes, mushroom please. Mushroom 먹어야죠.
<laughs>
이분들이 독일 분들이라 음식을 잘해요.
아, 그렇구나.
So where are you from if this is your first time here?
Actually, he's from the Korea too, I mean Virginia.
Okay.
He's also doctor. I mean, <laughs> Yeah, I'm
Okay, and you're from around here?
Yeah.
living this around.
All right. American cheese for you?
Yes.
와.
잘 나오는데요.
다 말씀드려도 다 들어갑니다 지금.
아,
All right,
Thank you so
Thank
enjoy your
much.
you very much.
breakfast.
Okay. 이게 이제 horseradish인데요. 이게 매콤해가지고 맛있습니다.
아, 메노나이트와 아미시가 같이.
예.
이분들은 진짜 차를 안 타니까 자전거 타고 다니시고. 마차는 안 보이네요. 주로 마차.
마차도 이제 또닥또닥 해야 되는데 오늘은 마차가 일찍은 안 가던데.
참 21세기에 전기를 쓰지 않고 스마트폰도 쓰지 않고 자동차도 타지 않고 이렇게 산다는 게 참 신기하죠.
네. <laughs>
문명이 없는 데서 그냥 문명 없이 살아가는 게 괜찮지만 이 현대화된 문명 속에서 그 문명을 거부하고 산다는 게 더 힘든 거잖아요.
네. 네.
뭐 밀림에서는 어차피 전기 없으니까 못 쓰는 거지만 전기가 옆에 있고 자동차가 같이 다니면서도 그걸 안 타고.